죽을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죽었네. <clears throat> 근데 거북이 저기 있다.
일단
거북이를 향해 뛰어갑시다.
하산을 해야 되는.
하산하고 있어, 지금?
네.
그래? 알았어, 나 갈게. 거기 있어. 괜찮아.
점점 내려가고 있는데.
어? 내려가고 있다며. 나도 가고 있어. 기다려. 아, 이거 차 못 불려? 정비공, 비공이한테,
산까지는 배달 안 해줘요.
정비공이한테 전화해보자. 혹시 몰라. 비공아, 차가 필요하다. 내가 너한테 맨날 매달 주는 돈이 얼만데, 비공아.
I can't bring it right now, boss.
씨. 끄는 거야? 응? 지금 내 전화 끄는?
예, 일부러 끊어요.
이런. 야, 내가 얘한테
That ain't gonna work. I can't bring it right now.
갖다 줄 수 없대, 지금. 야, 이씨.
맨날 50원씩 주는데 일을 하네?
하. 씨, 뭐라고 했어? 내가 뭘 했어? 왜? 거북이 같이 가.
알겠습니다.
같이 가자. 아니, 먼저 가자. 그럼 차를 대기시켜놔.
냄.
좀 뭔가 네가 봤을 때 완벽한 그런 차 있지? 그런 차로 딱 대기시켜놔.
아, 완벽한 차요?
저 언제 내려간 거지, 저렇게 빨리?
굴렀어요.
아, 굴렀어. <laughs> 굴러가면서 갔어?
네.
야, 완벽한데?
떼굴떼굴.
알았어. 근데 너무 멀다. 헬기 대기시켜놔. 헬기 없어?
헬기요? 부르면 됩니다.
어, 불러. 헬기 불러놔. 그러니까 나 아까부터 발에서 불난다? 왜 이러지? 발에서 막 팍팍팍팍 이러면서 막 불나는 것 같아, 느낌이.
응?
가파. 차 대기시켰구나. 무슨 차를 탄 거지, 저거 지금? 기다려, 가고 있어. 어이, 짜짜. 어이, 짜짜, 꿍. 어디 있는 거야? 얘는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너 가고 있지, 지금? 아, 저기 있구나.
글로 가고 있어요,
나기,
어?
<clears throat> 거북아, 나 여기 있어! 오! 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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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타십시오. 어?
야, 씨. 경적 소리가 다 똑같아. 차마다. 뭐야, 대체 너.
거북이.
이 차는 뭐야? 이 차는 방탄차야?
이 차는 이제 폭발 데미지를 방어해줍니다.
아, 폭 데미지를 방어. 낙하도 방어 하나 봐? 막 굴리는 거 보면?
당연하죠.
아, 노렸구나. 아이고, 근데 참 무식하게 생겼네, 차.
이 차가 인기가 좋아요.
어디 가는 거야?
헬기 대기시켰어?
헬기 말고 비행기요.
아, 비행기? 그래. 요번에도 내가 해볼까? 어?
네?
아, 아니야. 아니, 아니야.
저 비행기 여러 명이서 탈 수 있겠지?
아, 아. 아, 요거?
아니, 아니요.
뭔데? 아, 이거 빨간 거?
어?
이거 거북이 차, 아, 아!
제 비행기가 사라졌어요. 그냥 이거 타고 갑시다.
그럼 이거 타, 그냥. 이거 타면 되지, 뭐. 그래. 나 왜 뒷좌석 타는 거지, 근데? 앞좌석 타면 안 되나?
이 헬기 언제 봐도 콜라같이 생겼어요.
어, 그러게?
코카콜라.
코카콜라네, 코카콜라. 가자. 일단 뭐 헬기 탔으니까 금방 가겠지. 차보다는야.
낙하산 있죠?
어?
낙하산.
내가, 어?
네.
GTA를 하면서 낙하산을 한 번도 안 펴봤거든?
낙하산 500원인데?
아, 도미닉은 누군데 계속 전화하는 거야, 씨.
그거 받았다 끊으면은 전화 안 해요, 이제.
아, 진짜?
삐져가지고.
아, 삐졌다고?
얘가 내 전화 심해?
알았어.
하고 삐져가지고 안 해요.
알아서 다음부터 전화를 한 다음에 해줘야겠어, 이제. 왜? 막 이거, 미쳤구나.
가는 김에 저 다리 밑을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laughs>
괜찮겠어? 헬기를 버려야 될 땐 빨리 말해.
운전하면 거북이죠?
나 뛰어내릴 준비하고 있어. F키에 손 올리고 있다, 지금? 알았지? 말해야 돼?
네.
아닌 것 같은데. 오! 아이씨.
<laughs>
야. 말하라고 했지, 내가. 아, 나 레벨업 해가지고, 씨. 당연히, 나 사기꾼 레벨업. 나 레벨업 한 거 보고 지금, 오! 얘가 지나가서 레벨업 한 줄 알았어, 나는. 그런 줄만 알았어. 야, 너 어딨냐? 안 돼, 안 돼.
어?
어, 씨.
형님, 거기 계곡인데?
야, 너, 나 뭐 하는 거야?
지금이야.
야! 야! 너, 씨. 너 일로 와. 야. 야, 진짜 더럽게 진짜. 오빠는 <laughs> 뛰어다니는 거 봐. 아, 빨리 이리 와. 야, 어떡할 거야. 잘 가다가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네? 아니,
아, 거북이 진짜.
어쩌다 보니.
아, 이거 왜 안 되는 거래. 내가 말했지. 버려야 되면 빨리 말하라고.
저도 몰랐어요.
아, 이 새끼 진짜. 아, 어떡할 거야. 여기 막혔다. 못 나가잖아, 게다가. 어?
괜찮습니다. 뺑님, 저를 따라 하시면 됩니다.
어디 있는데, 너?
일로 오세요.
아이씨, 죽여버릴까, 진짜.
일단 불을 피우고. 어?
에라이.
안 돼!
아주.
무인도 생존?
아, 씨. 아. 야, 씨.
<laughs>
야! 야!
예?
야! 야, 니만, 이런.
아예 위에서 차 갖고 오려고요.
아, 그치? 나 여기 있으면 되지.
당연하죠.
알아서 올 거지?
당연하죠.
어. 나 여기 있다? 여기?
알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어, 여기로 와. 알았지? 아, 군사지역 가겠냐, 이래서?
안녕히 계세요.
아, 미치겠네, 진짜. 빨리 와, 거북이.
네, 이제 차 탔어요?
응, 차 타지 말고 날라오면 안 될까?
날라오라고요?
응. 비행기 한 대 더 있었잖아, 아까. 아, 차 탔네? 여기 있다, 거북아.
차 타고 비행기 있는 데까지 가면 됩니다.
여기 어디 있어? 거북아, 내가 못 올라갔는데 네가 거기 위에 있으면 어떡해?
예? 아, 예, 차 타고 내려가게요, 이제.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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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체가 부실해. 얘, 야! 씨. 야!
예?
거북아.
네?
강도 보냈니, 거북아?
아니요?
야. 야.
저 강도 잡죠? 제가 돈 뺏었는데?
내려, 이 새끼야!
아, 저 강도 녀석을 죽여야 돼요, 저거.
야.
돈 뺏었어요.
오, 야, 이 차 뭐야? 이 차 쫀다. 야, 강도 빨리 잡아와.
백님, 그 차 부수시면은 백님 파산해요?
왜?
제일 비싼 차예요?
어어. 야, 근데 차 운전하기 왜 이렇게 어렵니? 야, 이 미친 강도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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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새끼야. 어? 원샷이다. 아, 안 죽었네, 얘? 야, 거북아 그쪽으로 간다. 때릴 준비해라.
너 이 녀석 망치로 맞아봤나? 아,
거북아. 거북아.
아, 잡겠습니다.
거북아.
너 이 자식, 너 때문에 내가 불타올랐어.
거북아. 네가 보냈잖아, 이 새끼야. 어?
아싸, 돈 내 거.
네가 보냈지. 야, 그거 돈 없는 사람 돈 뺏어가지고 뭘 하겠다고, 그 돈을.
1,300원이다. 오,
도망가는 것도 그렇게 빨라가지고, 진짜. 야. 야, 이 거북이년아. 너 일로 안 와?
뿅.
거북아.
예.
우리 이래서 가겠니? 군사지역?
아,
어? 거북아.
네.
죽을래?
아니요.
이래서 가겠냐고. 340.
1200원 뺏어가놓고 너 지금 나한테 340 준 거니?
네. 거북비서가 운전하러 왔습니다.
타, 빨리.
거비서.
<laughs> 거기서 타세요.
저기로 가시면 됩니다.
아, 진짜.
2km 남았어요.
2km? 야, 그래도 빨리 도착하긴 하네. 근데 아까 이거,
아마 여기 산길을 올라가면은 좀 더 짧을 수 있습니다.
아, 그래? 이거 아까 물 반 담겼는데 안 고장나더라, 차?
아, 그 물속에서 조금 있어야 돼요.
아, 그래?
네.
아예 폭삭 담가볼까?
뺑님 파산해요. <laughs>
얼만데 이거 고치는데? 얼마면 돼? 얼마면 되냐고?
10,000원?
10,000원? 지금 너 10,000원이라 그랬니?
네.
지금 10,000원 가지고 내가 파산할 거라 생각하는 거야? 이거 웃긴 놈이네. 야, 나 저번에
보험가는 10,000원인데 이 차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아, 2만이라고? 야, 나 2만 원도 없을 것 같아, 내가?
20,000원이었나?
내가 예금저축을 엄청 잘 해놓은 사람이야.
네.
이거.
얼마 있으시죠?
몰라, 기억 안 나. 하여튼 나 돈 많은 사람이야. <laughs> 야, 이 차 왜 이래, 씨.
저기요?
아, 이 차 왜 이래? 정신 못 차리네, 이 차. 아, 야, 됐다. 드디어 도로로 나왔네.
뭐야, 차표 어디 갔지?
왜 이런 차를 샀어, 대체?
그 차 비싼 건데.
비싸면 뭐해, 운전하기 힘들잖아. 아하, 나 진짜.
다른 차 부를 걸 그랬네.
아니, 이렇게 힘든 차는 왜 샀어, 대체? 운전은, 야, 박으면 휘잉휘잉 도는 거 봐.
원래 차는 남자의 상징입니다.
아, 씨. 아, 니나 해라, 씨.
어?
아이씨, 난 다른 거 타고 가야겠다, 씨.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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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씨. 아주 쿨하게 무시하고 가네.
어? 형님 어디 갔어요?
<laughs> 아, 나 진짜 짜증나. 거북아.
예.
거북아, 나 여기 있어. 가자.
거북비서가 운전하러 왔습니다.
어, 그래, 가자. 아유, 차가 말이 아니네. 가자. 에이씨, <laughs> 진짜.
뭐 저기 맞겠지?
뭐, 아니야?
인터넷에서 저기를 했어요.
근데 그럴싸한데? 오, 야, 야, 그럴싸하네, 그럴싸하네. 이거를 타고 넘어 들어가. 그 다음에, 이제, 쿨하게 빨리 가서 제트기를 하나 타는 거야. 그러면 거북이가 그걸 타고, 나도 그 옆에서 타고 같이 가면 되지. 그치?
잠시만요. 그러면은 준비할 게 있습니다.
어. 뭐? 뭔데?
한 2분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니, 왜?
헬리콥터 부를 거예요.
아, 헬리콥터를 불렀어?
네.
알았어.
이어서 총 쏘시면은 군인 아저씨들이 잡으러 가요.
아, 그래? 알았어.
뚠뚜룬 뚜룬. 그렇죠. 왜?
경찰 뜨면 안 돼요.
아, 이거 쏘면 경찰 뜨나?
네.
알았어. 조심할게. 헬기 언제 와?
어?
헬기 언제 와?
헬기 다시 간 듯.
갔다고?
저 태워주기 싫대요.
그게 지금 마리아 방구야.
헬기, 헬기 있네.
어디?
위에.
아, 지금 위에 갖다 준 거야, 이거?
이제 이게 착지할 거예요. 이제 얘를 타고
어. 어. 어.
가면 되는데, 얘가 태워다 줄 건데, 이제 얘를 죽이시면 됩니다.
야, 내려. 아, 그래? 태워다 준다며. 근데 왜 죽여?
얘는 군사기지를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아, 그래, 알았어. 자, 가자, 거북아.
이제 여기서 준비할 점은, 레스터에게 전화해서 경찰의 묵인.
응. 어, 묵인을 쓰면은 된다.
예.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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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들어가도 별 안 떠요.
녹방 아닙니다. 녹방 아니에요. 시참은 오늘 그냥 개인적으로 아는 친구랑 할 거예요.
내리면 안 돼요.
오! 경찰이 안 떴어.
제트기 어디지, 근데? 아직 스폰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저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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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제가 제트기 앞에서 내려드릴 테니까 내리면 바로 뛰세요.
어디, 어디? 왜 나만 안 보여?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백님은 저거 내리시면 바로 별 뜨기 때문에.
알았어, 알았어. 바로 타라고? 어! 내릴까?
네.
알았어. 예이! 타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 타, 타, 타.
운전하시는 법 아시죠?
몰라! 일단 타고 봐. 5분! 더 더워! 예이! 야, 이거 어떻게 가?
예? 그거 아까 오토바이랑 다르게 5번이요.
8? 뭐야? 어떻게 <laughs> 간 거야? 5번?
W 누르면서 5번.
W 누르면서 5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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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G키 한번 누르시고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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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가 뭔데? 어!
바퀴 접는 거예요.
G. 아, 쉣! 야.
예?
<laughs> 거북아.
예?
난 왜 이렇게 된 거지?
제가 전투기 끌고 글로 가겠습니다.
거북아. 그래, 빨리 와. 처음부터 네가 타면 되는 거 아니었어?
아, 이거 두 명이서 못 타가지고.
아, 그래?
예.
아씨. 아, 탈 수 있을 줄 알았네.
네, 전투기 한 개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알았어. 빨리 가져와. 예이!
근데 그쪽으로는 못 가요?
어, 왜?
착륙지가 있어야 돼요.
어, 그래?
그 활주로.
그냥 아무 데나 활주 이거 못 하는 거야?
비행기 활주하는 게 좀, 착륙하는 게 좀 까다로워서.
너라면 가능하지 않을까?
You calling for some wheels?
I'm Johnny on the spot. I'll hook you up.
안 되나? 아, 파지오도 파괴되고, 씨, 다 파괴됐잖아.
아, 그 보험회사 부르시면 될 텐데.
I'll get there as soon as I can.
알어. 빨리 와.
왜 빠개졌지?
빨리 와, 이씨야.
아, 저기 해변가에 있다 착륙하면 되겠다.
어디?
해변가로 오세요.
여기, 여기? 오!
어,
오! 거북아, 나 여기 있어! 어, 내 이씨. 잠깐만, 이씨 데리고 갈게, 기다려.
됐당.
거기 있어? 이씨 데리고 갈게.
착륙했다염.
<clears throat> 이씨 데리고 갈게, 기다려. 이씨를 불렀는데 이씨가 왔어. 가자, 이씨야. 이야! 나 처음이야, 처음. 군사기지에서 털어온 전투기? 제트기?
전투기.
예. 오! 거북이 군사기지만 많이 다녔구나.
아이, 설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하지. 오!
아, 거북조종사가 이 옷을 입고 훔쳤습니다.
이야, 간지나는구만.
비행사 옷?
오! 이거 그럼 타도 이제 아무렇지도 않은 건가?
그럴 겁니다. 저 군사기지 안에만 안 들어가면.
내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를 위에 여기 이렇게 탈 수 있나?
네.
여기서?
그거 탈 수 있는데 미끄러져요.
아, 미끄러져? 에이.
넘어져가지고 날아가요. 할까요?
아, 그래? 기다려봐. 어떻게 운전하는 거라, 이거?
어, W 누르면서 5번.
<laughs> W 누르면서 5번.
아!
<laughs> 거북아! 거북아! <laughs> 어, 어!
W는 꾹 누르고 있어야 돼, 계속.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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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오, 살렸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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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거북아, 난 이거 못할 것 같아. <laughs>
그럼 이제 조준을 하고 발사.
아, 진짜. 야, 고장난 거 아니야?
네?
나 튀어나올 때 뿅! 하고 튀어나오는.
<laughs> 날라갔어요?
<laughs> 그 있잖아. 그거, 그런 거 있잖아. 그 뭐라 그래야 돼?
아, 그 뿅 비상탈출?
어, 비상탈출했는데 이거 괜찮은 거니? 어, 괜찮네?
아, 괜찮습니다.
오! 오! 이거 그냥 이렇게 바다에서 끌고 다녀야겠다. 안 되겠다. 나는 못 날아갈 것 같아, 야.
어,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아,
<laughs> 거북이 그럴까? 여기 그냥 끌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아이고, 우리 거북이 순한, 순한.
아,
그러니까 날개 달린 자가용 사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오!
<laughs> 얘 뭐 하는 거야? 거북아, 타봐.
예.
여기 위에 올라와봐. 자, 자, 내가 한번 가볼게. 자, 정신 차리고 타봐. 자, 가운데 딱 자리 잡고 있어봐. 내가 올라가 볼게, 위로.
어? 네.
어?
여기 가운데.
자, 자리 잡아. 잡았어? 오래 누르면 위로 올라간다 그랬지?
아니요. 예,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위로만 못 올라가는 건가? 아이고, 거북아, 네가 해볼래? 해봐. 너가 나를 태우고 위로, 지상으로 올라가봐.
제가 너무 하체가 부실해서.
아, 자네 새끼가, 씨. 에휴, 씨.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어?
아, 진짜. 야, 이거 뭐야, 대체. 참, 전투기 치고 꼬졌구만.
그럼 제가 좋은, 응?
아!
<laughs>
<laughs> 아, 그 꼬랑지로 날 태우면 어떡해.
죄송합니다. 그럼 제가 좋은 전투기 한 개 갖고 올까요?
아, 어떤 거?
수직 이륙.
아, 수직 이륙? 그런 게 있어요. 그럼 가져와봐. 수직 이륙 가능한 것은 그거 타자.
그럼 일단 차를 타고 갑시다.
그래, 이거 어떡해?
버리고.
이거를 그냥, 오오, 그래, 그래. 잘했다. 가자.
됐어. 이제 점착폭탄을 설치하고 바주카로 터친다.
떴죠? 그래. 자, 폭탄을 설치한 이유가 있어, 그러면?
아니요. <laughs>
<laughs> 뭐 하는 거지, 얘는? 자, 이씨를 타자. 우리 귀염둥이 이씨를. 타.
길은 제가 하니까 제가 운전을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아, 좀 말로 하지. 그렇게 사람을 내팽칠 이유가 있니? 근데 나 왜 별 떴지? 야, 니.
네?
별
저거 터쳤더니, 이거 미사일인가? 왼쪽에?
떴네? 아, 잘 있어. 군사기지 나름 재밌었다. 야, 이씨!
네?
이씨 창문에 막 그렇게 뽀개면 어떡해, 거북아.
죄송합니다.
이씨가 네가 그렇게 함부로 대해도 되는 애가 아니야. 아, 나 진짜.
잘못했어요.
속상하다, 진짜. 이씨 민감한 애다? 어?
죄송합니다.
<laughs> 이씨는 민감한 애야.
여기는 가뿐히 올라갈 줄 알았습니다.
응. 조심해야 돼. 아, 여기서 제일 높은 데가 어디야?
땡. 어?
제일 높은 건물?
높은 건물 아마 도시 지역에 있을 겁니다.
거기서 뭐 할 수 있는 거 없나?
낙하산?
낙하산?
일단은 바다 건너줍니까?
응.
이씨?
야. <laughs> 야, 아니라고 생각 안 해, 그거? 거북아?
거북이 새끼야.
수륙양용. 네, 이제 바다 건너시면 됩니다.
하, 거북아. 거북아. 너 대체 나한테 왜 그러니, 거북아. 너 지금 네가 내 차만 몇 대 부신 줄 알아?
아?
하, 아하시 아니야. 여러분, 제가 제 차만 지금 2대.
자, 여러분 수영 공략해드리겠습니다. 수영은 이제 1인칭으로 하면 더 빨리 갈 수 있습니다.
닥치시고요. 조용히 하시고요. <laughs> 조용히 하시고요. 에? 여보세요.
네.
하, 진짜 내가 니한테 내 차를 몇 대를 박살나야지 되는 걸까?
움직이면 쏜다.
조용히 해라. <laughs> 가자.
아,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어디?
저쪽 방향으로 쭉 뛰어.
아유, 진짜, 씨. 꼭 때리고 싶게 생겨가지고, 씨. 야, 잘 간다, 너. 아, 네가 이 씨를 박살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고생을 하는 거 아니야. 여기 못 가잖아. 어떡할 거야, 이거. 갈 수 있어?
길이 험난하네.
그냥 우리 돌아가자.
<laughs> 네, 여기서 자동차를 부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아주, 아주 쇼를 해, 쇼를 아주 그냥.
<laughs>
<laughs> 아, 이거. 가자. 도대체 아, 저기 가는 거구나, 지금. 저기 찍었는데. 금방이네. 뛰어가면 되네.
네? 저길요?
어? 아닌가? 아니네. 엄청 머네? 어디야, 여기. 나 조난당했어. 거북이 때문에. 아, 미치겠네, 진짜.
왜 자꾸 조난당하죠?
너 때문이잖아. <laughs> 네가 우리 이씨를 가다 바다에다가 처박았잖아. 어?
아이, 바다에서 운전 가능할 줄 알았어요.
너, 오, 여기 얘 캠핑하는데? 오! 오! 불났어, 불났어, 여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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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사람은 없는데 불이 켜져 있네, 여기. 뭐지? 이거 뭐지?
불 끄기.
<laughs> 안 꺼졌거든?
예?
가자. 또 언제 가져왔대, 이 차는? 참, 이 차 질리지도 않나벼.
정비공이
이거 어떻게 갈 건데?
이제
왜? 아까 이처럼 들어가지?
아이, 지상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왜 이처럼 들어가지? 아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주 쇼. 아이고, 아이고.
아, 타이어가 오프로드 타이어가 아니라 그러네.
하고 있어. 나 보험회사에 좀 전화해야겠다. 네가 부셔먹은 차만 너무 많아가지고 다 이야기를 해놔야 될 것 같아.
Morse Mutual Insurance.
제가 부셨다고요?
타지오도 박살났어.
I think we can do that.
아, 이거 거북이 너한테서 돈 빠지니?
네.
아, 그래? 그렇다면 뭐.
무슨 사람이 돈 빠져요.
그렇다면 뭐. 상관없지 뭐. 헤헤. 이 씨는 얼마나 나오나?
Hello, this is Morse Mutual Insurance.
가격?
I'll do my best.
얼마 빠졌어?
일단 지금까지 다 부순 거 총합해서 한 10만 원 빠진 것 같습니다.
<laughs> 10만원?
아, 아니네. 한 몇만 원 빠진 것 같은데?
Morse Mutual, we're here to help.
아, 몇만원? 그래. 뭐, 적당하네.
I'll look into it.
적절하네. 그지?
네.
네가 한 거 치고는 적절하지 않나?
그렇죠.
응, 그치? 아, 이건가?
아, 이게 아니에요.
야, 아니야? 어디야, 그러면?
여기 있습니다.
오! 이게 그 유명한 수직 가능한 비행기인가?
올라타시죠.
오, 가지. 오, 뭔가 간지나는데? 생긴 게?
40년 된 비행기예요?
어?
듣기로는
뭐가?
40년 된 비행기라고 들었는데.
오! 어? 안 돼. 오잉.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일어날 수 있어. 미빽아. 그래. 착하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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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가자.
아, 차 타고 이 위에 올라오면 되는데.
차 타고 올라갈 수 있어?
차 타고 이제 이 위에 올라오면은 넘어질 그게 없습니다.
어.
위험이.
어! 안 돼.
어?
아, 오잉. 아.
어?
도대체 뭘 했다고, 깔렸다고 이게 뭔 소리야? 난 안 깔렸나 위에 있었는데? 깔리지 않고?
오히려 내가 깔렸는데 말이지.
<laughs> 어.
아니면은 저기서 차 운전해서 이 위에 올라와 보실래요?
어. 아, 그래? 파지오 데리고 올까? 그러지 마. 아우, 아니, 그 무게가 될까, 그게?
예.
무게 안 될 것 같은데?
나름 비행기인지라 오토바이면은 될 것 같은데?
알았어, 그럼 오토바이 데리고 올게. 기다려봐. 파지오 말고, 그러면은, 파지오 되게 싫어한다.
You need something, huh? One of your rides?
왜 이렇게 파지오 싫어해?
Let me know.
아, 글쎄요.
글쎄요. 뭐더라? 더블 T인가?
I'll bring it by.
이건가? 뭔 차인지 모르겠네. 차가? 어디서 오나? 비행기 터진다고?
백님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 뒤에서 나타납니다.
아, 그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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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앞에서 왔거든? 거짓말쟁이야?
죄송.
<laughs> 이거잖아. 아, 이거 아니잖아, 내 거.
여기 오기 쉽게 날개 놨어요.
저기 있다. 아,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자, 내 거. 아, 간지나. 딩카 더블이. 가자. 나왔다. 어디?
여기 저 위에서 오시면 됩니다.
아우, 예. <laughs> 야, 나 뭔데 이렇게 멀리 나냐?
어? 비행기도 아닌데 날랐다.
아, 뭔데 이렇게 높게 날지, 나?
어?
뭐, 아, 뭐 하세요? 여보세요?
예?
아니, 뭐 하셨어요?
모르겠습니다.
아니, 왜 저렇게 산산조각이 났지?
아하하.
왜지? 이유는 저도 모르겠사옵니다.
타. 우리 저거 습격?
습격합시다.
무슨 습격?
은행 털기?
둘이서 할 수 있는 거?
네. 계획 준비부터?
집으로 가야 되잖아, 그러면.
네.
집으로. 아, 씨.
어?
<laughs> 대체 왜 저 조그만 거에 나는 박아가지고 날아가는 거지? 빡치네, 진짜. 되게 아무렇지 않게 탄다? <laughs> 박살내지 말자, 우리?
<laughs>
알았지? 왜 멈췄어?
습격 취소하느라 하던 거.
아. 그럼 거북이네 집으로 가야 되나?
네.
오, 야, 이거 뭐야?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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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저 오토바이요?
아니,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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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어?
닭인가?
치느님.
치킨이야? 야, 치킨이 여기 왜 있어? 우와, 머리에다 꼭 깎아 씌우는 거 봐. 우와, 저거 맞추면은, 저거 되나? 떨어지나? 오! 어? 안 떨어지네? 거북아, 튀겨봐, 저거.
날라갔습니다.
잘했어. 가자. 아, 마음에 들어. 아주 깔끔하게. 가자. 가는 거야.
짜잔.
잠깐만, 나 전화 좀 받고 있을게. 가고 있어?
냉.
응, 큰일, 또 넘어지면 안 된다.
M. 거북이가 또 한 운전하죠.
너 내가 나 자빠지지 말라고 했지?
<laughs>
뭐 했는데 나 자빠졌어?
예, 저 나무에 박았어요.
아, 그래? 박은 거지? 우리 저승님은 계속 암살자 보내라고 하는데, 죽는다.
네. 저한테도 그거 왔는데.
<laughs> 죽는다. 어?